안녕하세요. 다미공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영등포구에 위치한 경남아너스빌 아파트입니다. 경남아너스빌 아파트 현장은 신혼부부가 거주할 예정이었어요. 고객님이 들여오시는 가전과 가구들이 새 제품에 가짓수도 많아 전체적인 조화를 고려해 공간을 설계해야 했습니다. 미팅 단계에서 고객님이 중요하게 생각하셨던 부분은 개방감이었는데요. 현장이 협소하고 두 분의 신장이 모두 크다 보니 답답함이 느껴질 수 있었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이러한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디자인을 제안받기 원하셨어요. 고객님의 니즈를 충족해드리기 위해 저희는 미색의 화이트로 톤을 맞추어 개방감을 살리고 아늑한 분위기를 강조해드렸습니다. 미색의 화이트 톤으로 아늑하게 연출된 신혼집 인테리어 함께 만나보실게요. 자그마한 현관에 확장감을 더하기 위해 화이트 컬러의 중문을 설치했습니다. 중문은 통유리로 시공해 개방감을 강조하되 모리 유리를 선택해 프라이버시를 보장받을 수 있는 환경을 조성했어요. 벽면에는 하부 띄움형 현관장을 시공해 하부에도 신발을 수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협소한 현관의 실용성을 개선하면서 심미적 아름다움도 챙기기 위해서였어요. 바닥에는 600에 600각 타일을 시공했는데 이 과정에서 타일이 마루와 이어지도록 연출해 시원함을 더했습니다. 주방의 컬러로 아이보리를 선택해 전체 tone and manner를 맞추면서 아늑한 분위기를 살렸습니다. 아일랜드에는 인덕션과 아일랜드 후드를 설치해 편의성을 개선했어요. 아일랜드 후면에는 다리가 들어가는 공간을 확보해 간단히 식사를 해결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아일랜드 상판 우측의 오픈면은 라운드 형태의 대리석으로 시공해 지나다닐 때 불편함이 없도록 해드렸어요. 천정에는 단을 만들어 후드 자바라를 연결해 후드의 성능을 확보하고 자칫 투박해질 수 있는 공간에는 조명을 넣어 디자인적인 효과를 극대화했습니다. 메인 주방에 들어가야 하는 가전들이 많았는데 공간 자체는 매우 협소했어요. 그래서 사전에 가전의 실치수를 확인한 후 밥솥, 오븐, 전자레인지 등이 들어갈 수 있도록 맞춤 수납 공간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아일랜드에서 꺾어지는 벽면에는 팬트리 공간을 만들어 넉넉한 수납 공간을 확보했어요. 키가 크신 고객님들을 위해 하부장의 전반적인 사이즈를 높여 시공하는 섬세한 배려도 잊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식기세척기 위에 세제를 수납할 수 있도록 만들었던 공간의 너비가 넓어졌어요. 거실에는 확장 공사를 진행해 공간을 넓혔습니다. 기존에 있던 보일러실과 돌출된 날개벽이 철거할 수 없는 내력벽이라 앞쪽으로 가구 도어를 설치해 플랫하게 보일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날개벽과 보일러실 사이에 청소용품을 두고 쓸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드렸어요. 거실 아트 월 벽면에는 TV를 매립할 수 있도록 구성하고 세탁실과 이어지는 공간에는 터닝 도어 대신 히든 도어를 설치해 일체감을 주었습니다. 바닥은 현관 타일과 비슷한 형태의 마루로 색상 톤을 맞추고 창에는 타공 블라인드를 시공해 모던함과 심플함을 강조했답니다. 샘플 미팅을 할 때 고객님께서는 타일 색상에 대해 많이 고민하셨어요. 고민을 거듭한 결과 600에 600각 사이즈의 진회색 타일을 시공하기로 하셨는데요. 너무 어둡지는 않을까 고민하시던 고객님의 우려가 무색하게 호텔 같은 욕실이 탄생했습니다. 고객님께서도 매우 좋아해 주셨어요. 욕실을 설계할 때도 고객님의 키를 고려해 젠다이와 욕실장을 높게 시공해 라이프스타일 맞춤형 공간을 구현했어요. 전면에는 대형 거울 플랩장을 시공하고 세면대는 사각 형태를 선택했습니다. 사각 세면대를 설치하게 되면 하부 배관이 노출되기 때문에 디자인적으로 손해인 경우가 많은데요. 이 점을 고려해 배관이 노출되어도 미적으로 손색이 없는 부자재들을 활용했습니다. 샤워 공간에는 조적으로 하프 파티션을 만들어 시야를 확보하고 샤워 부스를 설치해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해드렸습니다. 안방은 최대한 깔끔하고 심플해 보일 수 있도록 최소 사이즈의 걸레받이와 몰딩을 시공했습니다. 벽면에는 붙박이장을 설치해 수납 공간을 확보했어요. 침대의 경우 한샘 텐바 헤드보드형 침대를 두어 호텔 같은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입구 우측 방에는 서재를 마련해 드렸는데요. 발코니를 확장해 공간을 확대해 드렸습니다. 이 과정에서 철거가 불가능했던 날개벽을 죽이는 대신 책상을 두어 재택근무가 많으신 고객님이 편안하게 업무를 보실 수 있도록 해드렸어요. 방 내부에는 벽박이장이 있었습니다. 벽박이장은 철거하고 팬트리로 사용할 수 있는 내부 수납 공간을 마련해드렸어요. 팬트리의 문은 접이식 슬라이딩 도어로 만들어 개방감과 확장감을 더해드렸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인테리어 후 서재 공간에서 홈파티를 열고는 하신다며 만족감을 표해 주셨답니다. 기존의 세탁실은 세탁기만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이었지만 세탁기가 튀어나오는 면까지 빌트인으로 장을 제작해 수납력을 개선할 수 있었습니다. 고객님께서는 퇴근길에 매일 현장을 방문해 주셨는데요. 매일 달라지는 집이 너무 신기하고 취향에 맞게 변해가는 모습에 빨리 이사를 오고 싶다는 마음을 표현해 주셨습니다. 공사 후에는 집이 무척 마음에 들어 지인분들께 소개해주고 싶다며 행복해 하셨어요. 고객님의 취향이 묻어나는 공간에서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나를 닮은 공간, 취향을 담은 공간, 다미공간이었습니다.